오늘은 실적을 확인한 후에 사면 이미 늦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 개미 투자자들은 어떻게 보통 투자를 하죠? 일단은 내가 이제 관심이 있는 기업을 지켜보거나 혹은 유튜브나 혹은 인터넷에서 어떤 기업의 정보를 받아가지고 그 주가를 살펴본 후에 좀 저렴하다 싶으면은 사거나 혹은 이게 더 올라갈 것 같다 싶으면 사는 거잖아요. 그 더 올라갈다 싶을 그 때가 바로 어떻게 보면 그 기업에서 엄청난 실적을 낸다거나 엄청난 실적이 예상될 때, 그리고 돈을 잘 벌고 있다는 뉴스들이 막 나올 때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때 투자를 하면은 항상 주가는 떨어지죠. 그래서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실적을 확인한 후에 사면은 이미 늦은 이유. 참고 도서는요, 불황에도 승리하는 사와카미 투자법이고요. 이 책의 저자는 사와카미 아쓰토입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가치 투자자입니다. 이 책의 저자 그리고 일본의 가치 투자의 대가인 사와카미 아쓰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적을 확인한 뒤에는 이미 늦다. 이 주식 투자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누구나 아시겠지만 주가는 항상 실적에 앞서서 움직입니다. 그럼 왜 주가가 선행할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바로 매수세가 몰리기 때문입니다. 즉, 사고자 하는 사람이 몰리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가게 되는 것이지요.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기 전에도 모종의 이유로 매수가 몰리면은 주가는 껑충 상승합니다. 사실 가격이라는 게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뉴스와 상관없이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주가는 올라가게 되고요. 뉴스와 상관없이 팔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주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그냥 가격 결정의 원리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기업의 그 실적의 뉴스를 보고서 이 기업이 돈을 잘 벌었네, 못 벌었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주가라는 것은 그 매수세, 매도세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적 확인을 하다가는 늘 뒷북만 치는 그런 잘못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갑작스런 주가 상승이 이 투자자에게는 굉장히 놀라움과 그리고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새로운 재료의 출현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렇죠? 갑자기 A라는 종목이 갑자기 막 급상승을 한다. 이러면은 저거 왜 올라가지? 그러면서 이제 관심을 갖고 거기에 대한 뉴스라든지 정보를 찾아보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투자 심리를 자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투자자들에게 강하게 어필이 되면은 이 주가의 상승 속도는 더 빨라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기업에 대한 관심이 순식간에 많은 투자자들에게 퍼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갑작스럽게 막 30분, 1시간 만에 상한가 가고 막 이런 거 보잖아요. 이런 게 이제 이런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는 동안에 실적 향상이 표면화되면은 기다렸다는 듯이 매수세 일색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주가의 막 상승이 막 올라가는 거 막 지켜만 보다가 갑자기 뉴스가 딱 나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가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 혹은 뭐 삼성전자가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 이러면은 와, 대박이네. 야, 삼성전자 이번에 실적 사상 최고래. 이러면서 너도 나도 삼성전자 주식을 사게 되고, 그러면은 너도 나도 사기 때문에 주가는 이제 신고가를 향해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반대로 사소한 일로 매도세가 나오면은 이제 더 이상 참지 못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순식간에 또 분위기가 바뀌면서 그때는 너도 나도 팔지 못해서 안달이 나고, 그러면은 매도세가 강해지니까 자연스럽게 주가는 하락하고 심지어는 폭락하게 되는 겁니다. 이번 분기도 혹은 다음 분기도 사상 최대 실적이 날 거야 라고 그런 예상을 하고 막 거기 들떠 있으면서도 어떤 사소한 일로 뭐 대주주가 주식을 대거 처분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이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너도 나도 팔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는 떨어지게 되는 거죠. 실적과 상관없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움직이는 장기 투자자가 결국은 시세를 선도하게 됩니다. 이 장기 투자자에 의한 자연스러운 매수와 신속한 이익 실현 행동이 시세의 상승과 하락의 계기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는 경제의 커다란 흐름을 예측하고 미리 행동에 나서야 됩니다. 단지 그것뿐인데도 결과적으로는 주가의 바닥 부근에 사서 천장 가까이에서 팔게 되는 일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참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 장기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 드러나 있는 그 현상, 여기에 휘둘리지 않고 이 전체적인 커다란 경제 흐름을 보고 이 기업의 현재 상황을 판단해서 지금 사야겠다, 지금 팔아야겠다 결정해야 되니까 사실은 굉장히 그 판단조차도 어렵지만 알고 판단해도 그 기간을 견디는 것은 또 다른 문제로서 또 다른 어려움을 가져다 준다는 거죠.
이 강한 상승 시세가 확인이 되면은 이번에는 그런 이제 이게 언제 꺼질지 모른다는 그런 위험 따위는 염두에 두지 않고 마구잡이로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늘 하는 말이 있죠. 이 비즈니스 모델은 10년, 20년은 갈 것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카카오에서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이 카카오는 이제 스마트 기기 이제 플랫폼으로서 이 비즈니스 모델은 확장이 굉장히 좋고 이미 시장을 다 장악해가지고 앞으로 뭘 갖다 붙이기만 하면 돈을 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너도 나도 샀고 <laughs> 저도 이제 투자를 막 했고 결과는 고점을 잡았죠. 이게 참 그런 이미 확인된 뉴스들, 이미 유튜브에 막 다 떠들고 막 카카오의 실적이 지금도 최고치를 찍고 앞으로 더 좋아질 걸로 막 예상이 되는 이런 분위기에 사게 되면은 다 이제 고점을 잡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그럴 때는 장기 투자자들은 이제 서서히 내가 가진 주식을 팔기 시작한다는 거죠. 반대로 시장의 상황이 급변해가지고 이제 팔 때는 이런 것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폭락 시세가 이제 일어나면은 너도 나도 팔아치우기 시작하면서 작은 그 하락의 요인이 굉장히 큰 폭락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이거 항상 명심하셔야 돼요. 이미 실적을 확인한 뒤에는 이미 늦었다. 이미 타이밍도 늦었고 이미 그 현명한 혹은 훌륭한 장기 투자자들은 그런 뉴스에 팔게 되는 겁니다. 왜? 너도 나도 사고 싶어하는 가격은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내가 가진 물량들을 팔기가 너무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식 투자하실 때 내가 지금 실적을 확인하고 이걸 더 좋게 생각해서 사는 건지, 아니면은 전체적인 경제 흐름과 이 기업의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던 그 투자의 사이클과 이익 회수의 사이클, 그 관점에서 한번 보시고 지금 투자를 해도 되는지 이것만 판단하셔도 고점을 잡는 일은 조금은 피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거 꼭 확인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주시면 제게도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